그리고 further reading, 이전의 인도 대통령 어, 압둘 칼람의 이야기. 제목이 탄 빵. 한 어느 날 저녁 어느 날 저녁 나의 엄마는 prepared, 준비했습니다. 저녁 식사를 가족을 위해. 길고 힘든 날의 일 끝에, 일을 다 하고 나서, 힘든 일을 다 보내고 후에 저녁 식사를 엄마가 준비하고 있었어. 엄마는 두었습니다. 야채 요리와 탄 빵을 테이블 위에. 나는 기다리고 있었어. 부사의 목적 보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서의 if는 see에 대한 목적어 역할을 하니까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나는 기다리고 있었어. 보기 위해. 우리 아빠가 말을 할지 무언가를 about 그 탄 빵에 대해 무엇을 할지 무언가를 말할지 안 할지 보기 어 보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다. 먹기 전에 보니까 어 엄마가 탄빵을 갖다 올려놨어. 어 아빠가 뭐라고 하지 않을까? 아빠가 뭐라고 할까? 탄빵 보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어. 근데 요거 보면은 to 소유격 감정의 명사, to 소유격 감정의 명사, 누가 뭐뭐 하게도, 내가 놀랍게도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내가 놀랍게도 우리 아빠는 어 그저 즐겼어. 그 빵을 맛있게 먹었어. As usual, 평소처럼. 그리고 asked, 물어봤어. 나한테. 어 이것도 역시 사형식 동사지. 나한테 어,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 학교 생활이 어떤지에 대해 물어봤다. 아무런 언급도 없고 탄빵에 대해서 아무런 언급도 없고 그럼 맛있게 먹고 평소대로 나한테 어 그냥 질문했어. 그래서 나는 기억을 기억이 안 나. 여기서 내가 말한 것을 아빠한테 그날 밤에. 여기서 봐봐. 이 what은 간접 의문문으로 봐도 돼. 그럼 의문사니까 무엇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고 관계 대명사로 봐도 돼. 관계 대명사는 해석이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야 되잖아. 둘 다 뭘로 봐도 상관없다 이 말이야. 둘 다 해볼게. 간접 의문문으로 해볼게. 나는 기억이 안 난다. 무엇을 내가 말했는지 아빠한테 그날 밤에. 관계대명사를 해볼게. 나는 기억이 안 난다. 내가 어, 아, 말한 것을 아빠한테 그날 밤에. 하지만 나는 기억한다. 이건 기억 안 나는데 이건 기억한다. 이게 이게 지금 중요한 거지.
나는 기억한다. 내가 들었다. 나의 어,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자리에 saying 와도 되고 say 와도 되지. 근데 기억 나는 기억한다. 내가 들은 것을, 우리 엄마가 말하는 것을. 미안하다고 우리 아빠한테 그 탄빵에 대해. 엄마가 아빠한테 미안해요 이렇게 했나봐. 자, 더 중요하게도 하면 돼. 더 중요하게 나는 명확하게 기억한다. 여기서 잘 봐. remember 다음에 ing는 뭐뭐 하는 것을 기, 했던 것을 기억하다잖아. remember, remember 다음에 to부정사는 앞으로 해야 될 것을 기억하다야. 근데 remember에 대한 목적어가 요거야. 이건 도대체 왜 있는 거냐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도 있듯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도 있잖아. 근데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목적격으로 써도 되고 소유격으로 써도 돼. 그래서 him 써도 되고 his라고 써도 되는 거야. 의미상의 주어. 나는 명확하게 기억한다. 말한 것을. 근데 의미상의 주어 얘가 말한 사람이 누가? 그 아빠겠지. 나는 명확하게 기억한다. 아빠가 말한 것을. 여보, 나는 좋아해요. 탄 빵을. 어, 그날 밤 늦게 내가 자러 가기 전에 나는 물어봤다. 아빠한테 뭐뭐인지 아닌지. 아빠가 had really liked, 정말로 좋아했는지, 그 탄빵을 정말 좋아했는지. 시제 봐봐. 물어본 것보다 그 탄빵 맛있게 먹었잖아. 좋아했잖아. 그게 먼저니까 어, 아빠 진짜 빵 맛있었어요? 이렇게 저 그건지 아닌지 물어봤어. 그랬더니 아빠가 wrapped, 감쌌어. 나를 그야 팔로 어, 팔로 안아줬어. 그리고 reply, 대답했어. 아들아, 너의 엄마는 put in 하면 여기서 놓다가 아니라 그냥 보내다라고 정도로 보면 돼. 엄마는 보냈다. 되게 길고 힘든 하루를 직장에서 얼마나 힘드니 일, 일 끝나고 와서 그 말이지. 그리고 엄마는 완전히 exhausted, tired보다 더 힘든 거야. tired로 보면 돼. 완전 지쳤어. 때때로 우리는 까먹어 그것을. 그렇지 않니? 엄마 맨날 밥 해주고니까 그것도 모르고 엄마 일하는 거지도 모르고 엄마는 일도 하고 막 다 이렇게 힘들 까먹지 까먹잖아. 그렇지 않니? Besides, 게다가 탄 빵은 절대로 해를 입히지 않아. 누군가에게. 하지만 거친 말은 do 그렇게 한다. do는 뭐를 대신하는 거 hurt지. 거친 말은 그렇게 한다. 탄 빵은 아무한테도 해를 입히지 않지만 만약에 탄빵 가지고 뭐라고 해봐봐. 얼마나 마음에 상처가 되겠어. 그지? 일도 힘들어 죽겠는데 그 거친 말은 상처가 될 수 있다. 그러면서 나는 절대로 잊지 않을 것이다. 아빠가 한 말, 여기서는 간접 의문문으로 보는 거 아니야. 무엇 하면 안 돼. 것으로 해야 돼. 관계대명사. 아빠가 했던, 아, 아빠가 말했던 것을 절대 잊지 않을 거다.